자, 뭐 굳이 쟁스킬 쓰지 않고 그냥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 딜 몇 방 좀 넣어볼게요. 예, 이렇게 자사트리 같은데, 어. 어, 뭐야. 뭐 스킬 한 번 쓰면 뭐 킬이 뭐 계속 올라가. 스킬 한 번 그냥 뭐야 이게. 힐 없나 힐? 이야. 오, 그래도 좀 센데요? 어. 한 명 좀 세네. <coughs> 일로 오이소. 야, 혼자서 십구 킬. 이 정도 되면 조-, 존재미겠는데? <clears throat> 이거 뭐 스킬 트리가 필요가 없구만. 자, 팔십사 렙에 오만 이천백구십일 우리 델류나님 아이템부터 구경해보도록 할게요. 야, 어, 잠깐만. 저번에도 아예 다 전설이셨나? 템이 바뀌신 건가? 바뀌신 게 몇 개 좀 보인다. 아마 반지, 이게 반지가 좀 바뀌신 거고, 제 기억으로는 반지, 목걸이는 원래 이거셨던 것 같기도 하고. 자, 육짜리 헤임달의 마법구. 저번에 세공 띄우신 거죠. 공사에다가 스킬 시전 십 퍼센트 맥스.
알브하임의 예언 투구, 방어력이 공격력 삼 맥스. 오딘은 실패하셨네요. 아쉽게도 칠 강 도전하셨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것도, 이것도 시도를 하셨는데 이것도 안 된 것 같고. 육 강 알브하임 예언 갑옷, 칠 강 이건 성공한 것 같아요. 알브하임의 예언 장갑, 반모뎀 이 퍼, 예언 신발 육 강, 피반모뎀 사 퍼, 삼짜리 나무정령의 망토 영삼 맥스, 야른 삭사의 목걸이 공삼 맥스, <clears throat> 깃털귀걸이 공삼 맥스, 스카디의 팔찌 공이, 삼짜리 나겔링 공삼 맥스, 깃털벨트 공격력 이, 그리고 유일학세는 칠, 칠, 칠 다 칠 셋입니다. 이소고퍼 공격력 이, 공삼 맥스, 여기도 공삼 맥스, 공이에 모뎀 일 퍼, 공이에 치명타 확률 이 퍼. 아이템이 일단 이, 이, 이거에서부터 넘사죠. 예, 뭐 장신구야 어찌어찌 뭐 다이아 좀 모아서 따라간다고 하는데 이거는 맞출 수가 없는 아이템. 스킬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어, 고급까지는 십 강을 다 찍으셨고요. 얼음보호막 구 강, 사슬 칠 강, 폭발이 팔 강입니다. 먹구름 삼 강, 눈보라 오 강, 불사조 삼 강, 영웅 강화도 계속 올라가고 계신 것 같아요. 패시브는 화염 증폭까지 배우셨고, 어, 팔 강, 팔 강, 칠 강, 칠 강. 어, 자, 원수의 갸이프 축-, 축복 아바타 착용 중이시고, 전설이 여덟 개, 영웅이 서른두 개. 이제 영웅 장판이 몇 개 안 남으셨네. 여기 본주님 또 리셋도 꾸준히 하시기 때문에 점점 더 채워질 거예요. 전설 도전도 꾸준히 하실 거고. 자, 살 것은 아우둠라, 그 다음에 비드블린디, 전설장판 네 개, 영웅은 스물세 개, 희귀는 스물일곱 개, 한 개가 부족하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탈 것 중에 <clears throat> 내 탈 것 중에 보랏빛 에뮤 있으신 분은 승리자입니다. 여기 본주님보다. 본주님 이거 없어요.
자, 룬은 명중으로 세트 맞추셨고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두 개만 더 영웅으로 만들면 영웅 세트 가능할 것 같고. 야, 각인 공속으로 전전영, 그리고 피 반모된감 전전영, 스댐으로 전영영, 그리고 공격력이 칠이죠. 오예, 나랑 똑같다 이건. <laughs> 그 다음에 명중 오. 확실히 이 공공공이 힘드니까 <clears throat> 등급을 뽑기가 쉽지가 않아. 그쵸? 또 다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옵션이 이렇게 가기는 하고 계시고 도장은 모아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아이템 수집. 자, 여러분들 아이템 수집이 칠십오 점 오사 퍼센트야. 이제 그냥 할 게 없다는 거죠. 뭐 남았나 한번 봅시다. 다 체크해가지고 적중은 빼야죠. 필요 없는 거. 자, 유물 오 강. 어, 당연히 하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얘는 마을 의뢰로 뽑아서 구 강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당장은 말이 안 되죠. 박화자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고급 사 강, 오 강. <clears throat> 나머지 다 보스템이야. 그리고 겨우살이 구 강. 어, 요거는 엄청난 <laughs> 도전으로 노려보긴 하게, 해야겠는데요. 아스크 도전하듯이. 근데 가격대가 이제 차이가 나다 보니까 구십구 원, 육백구, 이게 비싸네, 망자가. 다 보스. 그리고 오 강. 어? 무쇠견장이 안 돼 있네요. 이제 무쇠견장 하시겠네. 그 다음 컬렉, 아니, 수집으로. 요것도 안 돼 있고. 오.
나머지는 구할 수 없는 템들이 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미 뭐 본주님이 체크를 다 해두셨기 때문에 똑같네요. 없어 없어 이제 그냥 하나 컬렉 하나 할 때 <clears throat> 한 삼만 다이아 들어가는 컬렉들 남은 것 같아요.
Is there even such a thing?
삼, 사만 다이아 유물 제외하고
Can we switch up and imagine a utopia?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요거는 할만하겠네요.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ten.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Honey, I'm a perfect.
없어. <laughs> 기타가 없어. 여기 치유량 필요도 없는 거. 어. <clears throat> 기타가 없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 쭉 봤는데 컬렉이 이제 하도 높아서 그냥 하나 하는데 삼, 사만 원이야. 삼, 사만 원. 점점 더 올라가긴 힘든 거죠. 장판밖에 없겠다. 어, 근데 장판도 이제는 영웅장판으로 안 되고
We're told to have a certain face, a certain way, because we
남은 게 몇 개 없기 때문에 이것도 장판이 무조건 나올 거란 보장도 없잖아요. 영웅이 있다고 해서.
it's overrated. These
그나마 장판이 좀 더 오를 것 같고 장비 쪽에선 건들 게 없기 때문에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그냥 삼, 사만 써서
Pretend. Honey, I'm a perfect ten.
컬렉인가?
Honey, I'm a perfect ten.
자, 우리 <clears throat>
And if I say
본주님은 어차피 컬렉쟁이기 때문에 어, 굳이 아이템 수집 말씀 안 드려도 어, 열심히 하실 겁니다. 순민님, 경민님 안녕하세요. 뭐야, 화자님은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그 스펙이랑 직업.
야, 여기. 와, 제 캐릭은 이거 여기 몹 한 마리 잡는데 일 분 걸리는데. 자, 오케이. 이제 본주님, 스토클님 이제 여기서 다음 목표가 뭔가요? <clears throat> 무조건 계속 컬렉인가요? 아니면은 뭐를 도전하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도전이랜다. 뭘 교체하실? 컬렉이 진짜 이제 할 게, 할 게 없다. 얘도 없지 않나? 역설의 부족이? 그쵸, 역설의 부족이 없죠. 요거 진행하고. 음, 뭐야. 아이고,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누가 자꾸 천원을 주시는데? 무슨 일이지? 아이고, 뭐야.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이거 팔울배는 아직도 못 파신 거예요? 이거 언제까지 갖고 계시는 거야? 이거 필요가 없잖아. <coughs> 아, 이거 뭐야, 박화자님이 주신 건가? 아이고, 후원 감사해요. 그 카톡으로 굴배 내용 좀 다시 보내주세요. 음. 아, 이거 계속 갖고 있어야 돼? 열사풍 마법봉. 어, 그리고 다크도 있으시구나. 나겔링은 왜 두 개예요, 본유님? 이거 그 아니, 아닌데. 어차피 오딘의 강화석에 그냥 요걸로 지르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야 뭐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아, 장, 뭐가, 장신구도 아니? 아, 나겔링 이짜리를 두 개 질렀는데, 이것도 파셔야겠네, 그러면? 맞네. 아, 나겔링 이짜리를 두 개 질렀는데, <coughs> 야, 될놈델이라고 하더니. 아, 이, 나중에 서비전 나오면 저한테 싸게 주시죠, 이거. <laughs> 갖고 싶다. 자, 여러분들 쭉 훑어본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올릴 때 스토클립 영상은 처음에 그 발할라 기준으로 올려야겠다. 어. 발할라 존잼이라고 올려야겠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어, 뭐야. 악세 쪽 이제 조금 노리신다고 하네요. 컬렉이 근데 이제 거의 끄트머리에 다가와서 어느 그거 완성하고 나면 한동안은 스펙이 좀 정체기실 것 같아. 장비 쪽에서 바꾸거나 장판이 올라가거나 그렇게 될 것 같네요. 스킬 강화도 뭐 더 이상 진짜로 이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야, 울보 구강도. 자, 본유님 이거 또 오늘도 또 달라진, 그때보다 이천백 백 정도가 오른 거죠, 투력이. 또 달라진 캐릭 소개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발할라 또 제가 즐겨봤는데 어, 꿀잼이네요. 투력 이 정도 되니까 그냥 뭐 스킬 한 방 쓸 때마다 퐁퐁퐁 죽어나가네. 자, 캐릭터 소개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 다음번에는 오만 사천대 또 뵐까요? 음.